그럼 먹어 지금. 태호 가, 가까이 잘 보이는 게 더 낫겠다. 좀 삐뚤가?
박혀, 박혀, 박.
<laughs> 좀 삐뚤네. 자, 일단 오늘은 과연 아, 이거 삑삑 삑삑삑 안 갖고 왔다.
아, 내가, 내가 갖고 올게. 내가, 내가, 내가.
아, 태호 갖고 와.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깜깜한 느낌인데, 어... 안녕하세요. 일단은 태호는 지금 저 시간 그 시간 하는 거를 가지고 왔고요. 요거 요거 이렇게 어둡지? <laughs> 잘했어. 이게 네 족쇄야 사실은 태호야. 자, <laughs> 만들어 봅시다. 인사하고 박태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는 어, 태호가 좀 들떠 있어가지고 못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어제에서 어제 만들던 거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밥을 잘 먹어가지고 여기 간식, 간식이 왔어요.
한 번 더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똑같은 거?
어, 그 반대쪽 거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요거부터 만들어.
응? 응? 윙?
아니, 요거 여기 그린 거.
윙 처리. 나는 원래입니다.
오늘도 약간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알겠습니다.
원래입니다. 삐 고쳐줄게요. 삐.
음, 고맙습니다. 오늘은 좀 만들자 이거. 어때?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이걸로 먼저 만들어야 돼, 태호야.
이거 똑같아. 뭐야?
박네, 박네.
짠장 우유 같이 먹어야지.
그래.
되게 맛있어.
오늘은 과연 우리 이거 보시던 분들 중에 또 누나, 엉아 누나들이 올까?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태호야? 정신이 없구나. 오늘도 보아하니 진도가 안, 어, 왜, 왜, 왜?
근데 이거 떨어졌어.
괜찮아. 아빠가 주워줄게. 오늘도 보아하니 진도가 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간식을 같이 먹기로 했거든요. 요 젤리, 하리보 젤리. 이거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얼마, 얼마나 됐지 먹은 지?
응. 아우.
몰라?
응.
내가 요거, 요거 먹어. 이거 먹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뭐 잘못 줬다.
어, 맞는데?
아니, 거긴 맞는데 이걸 저 이거 아빠가 이걸 안 줘가지고 태호 안 만들고 있었구나. 오늘 그나저나 오늘 갑자기 추워졌죠? 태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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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오늘은 거의 겨울 날씨입니다. 오늘이 지금 뭐 나중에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이천
그래서 내가 조금 들고 온 거야.
맞아. 근데 태호 더웠잖아. 땀이 많이 났던데? 그거 맞아?
음, 음, 티디.
응, 빼줄게 빼줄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늘 십팔 일인가? 보자. 오늘 십구 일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겨울이 됐어요. 와, 아침에 진짜 춥더라고요. 자고 일어났는데도 춥더라고요. 자, 요거는 아빠가. 자, 여기까지 아빠가 해줄게. 짠. 세상이 어떻게 변해갈는지.
응.
오늘은 최고 온도가 이십 몇 도, 이십사 도인가? 아무튼 쌀쌀했습니다. 이러다가 어, 진짜 겨울이 돼버릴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어, 맞아.
그러면 태호 생일이잖아.
겨울이면 태호 생일이지.
응.
태호 이거, 태호 왜 이렇게 이거 조립하는 걸 까먹었어? 태호 이거 보고 만드는 거야. 창의적으로 만드는 것도 좋은데, 예, 방금 태호가 말한 것처럼 태호 생일은 겨울입니다.
응. 응.
이거 어려워? 이거까지 아빠가 해줘. 이거 이러다가 아빠가 다 만들겠는데? 아, 참 아쉽네요. 옛날에 참 정말 잘 만들던 아이였는데 이제 그 재능이 빛을 잃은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반대쪽 여기 뚜껑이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요렇게. 자, 요거 보고 이게 좀 어렵겠다. 이거를 요렇게 올려서 해봐. 꼽아봐. 땡. 태호 요거 보고 조립해야 돼.
틀렸습니다.
맞습니다. 틀렸습니다. 태호 요거 보고, 응, 조립해봐 한번.
너무 어려워.
옳지, 거기 밑에 이거 봐봐. 노란색이 일단은 애기가 이게 레고에 재능이 있었던 애기인데 이게 진짜 교육에 중요한 게 이런 겁니다.
응.
이게, 이게 아무리 영재여도 부모님들이 이렇게 잘 챙겨줘야 되는데 제가 한, 한 육 개월 정도 쉬었더니 얘가 아, 재능을 잃어버렸네요.
응, 네네. 네. 이건 어떻게 딱 맞추지? 음.
지금 제가 다 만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얘가
나 어려워서 못하겠네.
알겠어. 자, 요거부터는 해. 그러면
응?
해봐.
왜 자꾸 나오지, 젤리가?
젤리가 계속 나오네.
자, 우유도 한번 먹고. 요새 밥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키도 많이 컸어요. 애가 키가 조금 했었는데 지금은 손 뻗어가지고 전등도 다 크고 그렇습니다. 아유, 그래도 밥 식습관이 진짜 안 좋았었거든요. 그치 태호?
응.
근데 요새 잘 먹잖아.
응.
오늘 어, 얼만큼 먹었어?
백번.
얼만큼 먹었어?
다 먹어.
다 먹었지? 백김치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몇 개 먹었어?
하루 두 개.
그러니까 백김치도 두 개 먹고. 콩, 콩은?
콩 안 먹지.
아, 콩은 안 먹었네. 콩은 좀 어렵지?
응.
나중에 먹고 싶을 때 먹어. 태호 이제 이거 조립해봐.
무한 콩 먹. 고기가 졌어?
이거를 좋은 방법이 있다. 아빠가 입에 넣어줄게.
안 돼, 내 거야, 그거.
아, 아니, 내가 너 입에 넣어준다고.
아니, 내 거요.
<laughs> 알겠어.
봐. 나 재밌는 거 보니까.
음.
음!
맛있어? <laughs> 따봉 해봐, 따봉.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렇게 맛있어? 아이고, 젤리가 그렇게 좋아? 귀여워.
왜 웃고 있어?
아, 이, 이바가 기분이 좋은가 봐. 태호 얼굴 잘 나오게 이걸 좀 올리겠습니다.
많이 진짜 웃겨.
어차피 레고는 지금 잘 안 만드니까 얼굴 잘 보여.
어, 이 번데, 이, 그, 이, 이.
아, 그래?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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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지? 자기여서.
이렇게 하면 태호가 가운데가 되겠, 됐다. 태호 그래도 말 요새 네 살이어가지고 참 말썽. 태호 말썽 부려 요새?
아니.
말썽 안 부려? 말 잘 들어? 오늘 응가 쌌어?
응.
<gasps> 응가도 잘 싸고. 이게 좀 그래도 미운 네 살이라는 말이 있는 게, 아, 참 우리 선배님들의
그죠? 봐봐요.
뭐 <laughs> 보여줘.
귀엽지요?
그게 뭔데?
건보이.
곰도이가 아니고 곰돌이.
건보. 이거 좀 봐요. 게임.
근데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 곰돌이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
니니, 니니, 이야오. 미야오.
개인기 보여줘, 개인기. 야옹이 소리.
미.
우와, 요새 요거 요새 요런 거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흉내.
진짜 고양이 같은가요? 진짜 고...
제가도 뻗다지.
어 뭐야 그건.
써니 또 야, 여기서 봐네.
태호가, 아, 태호가 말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은 들리는데 태호는 지금 안 들릴 거야. 조금만 이렇게 해야 일자인가?
몇 살이지?
이렇게 하면 일자다. 이제 조금 안정적이네. 지금부터 이제 이제부터 이렇게 계속 찍으면 되겠다. 태호 근데 이거 레고는 언제 만들고 싶어? 아 이건 안 돼. 이거 시끄러워. 이거에 이게 저 카메라에 당기면 너무 시끄러워. 소음 소음.
아, 어떻게 보여주는 거?
이거는 안 돼. 알았어. 그럼 보여주는 건 괜찮은데 그 띡띡띡 소리 나는 건 안 좋아. 이거 다 놨어. 태호.
보여주고 싶어.
아, 그럼 베르누이만 보여줘. 베르누이만.
멋지죠?
빙빙빙 하지 말고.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이게 베르누이입니다. 베르누이. 태호가 좋아하는 자동차 장난감이에요. 이제 다 먹었어.
응? 응. 아, 그리고 어디지?
뭐?
할아버지 한 개.
어?
할아버지 한 개.
하리보 젤리 니 다 먹었잖아. 두 개 남은 거 다 먹었잖아. 아 해봐.
어.
봐봐, 아 해봐. 여기 하얀 거 있고 빨간 거 먹고 두 개 다 먹었어. 두 개 남은 거.
응.
끝?
아니, 아니, 나 빨간 것만 먹었어.
아니야, 몰라. 뱉어봐. 이거 하얀 거잖아. <laughs> 하얀 거잖아.
빨간 거.
빨간 거도 먹었잖아.
응.
해. 모르겠어? 먹었어.
어, 먹고 싶다.
이거 나중에 내일 먹자. 하루에 열 개씩만 먹는 거야. 자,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십시오. 이거 조립 좀 해주세요.
나중에는 열다섯 개 먹는 것 같아.
알았어. 크면. 되게 크면.
응.
오늘은 밥 다 먹었으니까 열 개 먹었지?
이거 하고 싶어.
어, 이거 머리를 다 만들어야지 저게 나와.
아니, 이것만, 이것만 하고 싶어.
머리 이거 만들던 것만 다 만들자. 이거 짠, 잔챙이들 너무 많이 남았어. 워킹, 워킹, 워킹. 어, 많이 들었다. 안녕하세요 한번 하고.
엄마.
지금 저희는 레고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그만할래.
그만할래? 알았어. 그럼 인사해.
나, 아니구나! 내가 갈게요.
어, 진짜로? 이것만 조립하고 가, 이거.
안 돼!
와, 오늘도 조립은 실패했습니다.
그냥 간다.
원래 이거 잘 만든, 잘 마-, 잘 만들던 아기였는데 너무 아쉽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이 시간에 아마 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 감사합니다. 일로 와.
야, 문이, 야, 어, 문이 깎아졌는데, 어, 이거는데, 어, 왜, 어, 문이 깎아 안 닫히는 거지?
어, 그거 하고 꽉 닫아봐. 닫지. 됐다. 됐다. 갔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은 꼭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